안녕하세요. 솔문입니다. AutoCAD에 3D 기능 있는 거 아시죠? 한 회원님께서 본인이 직접 작성하신 3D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것을 한번 읽는 기능을 만들었는데요. 아직 업데이트 전입니다. 아마 다음 주 월요일쯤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요. 일단 3D라는 게 무엇인지를 한번 감상해 보시죠. Shift 누르고 마우스 휠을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 AutoCAD 3D를 볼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요. 네. 예전부터 있던 기능입니다. 근데 이게 지금 곡선도 많고 작업을 해서 상당히 힘들었을 것 같은데 한 2, 3일밖에 안 걸렸다고 해서 3D가 그 정도로 지금 발전했나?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렇다면 내친 김에 저희는 캐드 물량 산출 특기잖아요. 읽는 기능을 만들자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우선 이렇게 해보죠. 자, 431 클릭, 기둥 하나, 둘, 세 개만 클릭해 보겠습니다. 엔터 클릭해 볼까요? 이렇게 나옵니다. 체적, 표면적, 큰 면적, 레이어 이름 나오고요. 개소가 나옵니다. 계단 값이 나오고요. 산식이 나옵니다. 자, 이것에 클릭하고 뭐 1번, 2번 번호를 주면 숫자니까 읽어드리겠죠? 네. 그건 아시잖아요. 네. 자, 뭐 읽고 안 읽고는 또 나중 얘기고요. 일단 값을 내왔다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3번이죠. 예. 그래서 내친 김에 이제 이런 것도 해보고 있습니다. 클릭해서 요거 하나, 둘, 세 개에는 값이 어떤가 하고 이렇게 해보니까 참 재밌더라고요. 체적, 표면적, 큰 면적. 네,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것을 통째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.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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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터. 여기 찍어볼게요.
네, 3D는 뷰어는 참 좋습니다. 보기는 좋다는 얘기죠. 또 저희들도 3D 산출을 누군가가 하고 싶으면 하셔도 됩니다. 일단 값을 읽는 기능 만들었으니까 오히려 더 단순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 됐거든요. 확대해 볼까요? 체적입니다. 그리고 표면적이 나오겠죠? 그렇죠? 그리고 여기는 큰 면적, 가장 큰 면적 기준으로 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. 여기 보면 room floor 한 개소 값이 576, 여기 10개나 있네요. 기둥 원주 1.38, 루베겠죠. 예, 0.138이 10개 있으니까요. 네, 이게 시기의 답입니다. 저희들 296 명령을 개선한 것입니다. 자, 체적이라는 건 뭐 콘크리트나 또는 목재 같으면 몇 재가 나오겠죠. 다음 이제 표면적 같으면 뭐 도장 같은 거 해야 될 테니까 예, 표면적입니다. 철골도 이렇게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하는 중인데요. 자, 표면적, 그리고 이것은 가장 이제 큰 면적. 이게 기본이 이렇게 해보면요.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. 아이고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카피할게요. 이게 전부 이렇게 홈이 파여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참 신경 써 만들었다 이런 얘기고요. 가장 여러 개의 면적이 있으니까 가장 큰 면적을 보여줍니다. 따로따로 면적도 알 수 있는데 현재로서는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3D solid 문자 메뉴에 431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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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터 이런 것입니다. 아, 이게 마루 청판인가 보죠. 예. 체적, 표면적, 큰 면적 이렇게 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보통 이 두 가지 쓰겠죠. 이거는 뭐 특별한 경우 아니면 쓸 것 같지는 않지만 혹시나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저희 프로그램에 3D 산출 기능이 추가되어 있다는 거. 3D 하시는 분들한테는 반가운 소식이잖아요. 네.
마치겠습니다.